근데 본인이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니까 그냥 마음이 그냥 짠하다, 그냥 내 마음도 슬프다 이런 생각을 들거든요.
음.
네, 답답한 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본인 사주도 그렇고 남편분도 그렇고 두 분이 일보종사한 것 같지 않은데 죄송하지만 일보종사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 다 재혼 새로 두 번째 만났어요.
두 번째 만나셨어요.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
근데 우리 기주가 신의 가물이 많습니다.
음.
본인 신의 가물이 많아서 일부 종사하기가 힘든 사주입니다.
음.
그래서 남편을 만나도 도중에 좀 이혼을 하셔야 되고, 또 새로 결혼을 하셔도 또 똑같이 그와 똑같이 답답하셔야 되는데 지금 남편 이 사람의 관재가 있어야 돼. 혹시 지금 남편이 관재 있는 거 없으신가요?
지금 구치소에 있어요. 제가 이것 때문에 여기 오기 전에 다른 데 여러 군데 갔었는데 남편 들어가기 전에 제가 갔더니 관재 문제 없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른 데서 국까지 하고 했는데 두 달 있다가 갑자기 도주도 안 했는데 갑자기 잡아갔어요. 지금 네, 어떤 뭐 재판 그것도 없이.
남편을. 근데 사실은 이 사주가 남편이 올해 관재는 이미 엮인 거고요.
음,
올해 들어가신 것 같지가 않아. 작년에 관재가 이미 엮으신 거고 또 이번은 과거에도 또 문제가 좀 있었다고 봅니다.
네,
근데 혹시 올해 아니고 작년에 관재가 있었던 거 아닌가?
네, 작년 10월에 들어갔어요.
본인이 왜 그러냐면은 이 남편네 집안의 조상인데 조상묘를 잘못 건드렸거든. 응?
아,
조상묘를 이장을 잘못하고 미장을 잘못한 적이 있다고 들어보셨나 혹시?
네, 갔었어요. 이장 새로 한 곳에 같이 간 적이 있어요. 네, 네,
갔었어. 그래서 이 남편이 자라는 과정도 부모가 있어도 있어나 마나 부모를 섬겨야 되는 사주고 부모가 있어도 복이 없어요.
음, 음,
이 사람은 태어난 시엔 부모님의 낀 살이 많아. 살을 많이 끼고 나와갖고 자라면서 일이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다 되는가 싶으면 뭐가 막히고 또 되는가 싶으면 또 힘든 구비가 많았고 그래서 자라는 과정에 남편에 대해서 얼마만큼 아시는지 모를 것 같지만은 자라는 과정에 이분은 조금 편치 않았던 적이 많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약간 뭐 거짓말을 잘한다든가 조금 뭐 나빠서는 아니고 조금 잘 살고 싶어서 뭐 조금 거짓말 아닌 거짓말을 했을까?
음, 음,
이 돈으로 인해서 엮인 게 많다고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안땅 기주님이 첫 남편도 일본 용서 못해. 첫 남편하고도 마음이 맞지 않고, 첫 남편하고도 뜻이 맞지 않고, 첫 남편하고 살면서도 본인이 돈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고 많이 받고 살았거든.
예.
그래서 본인이 도중에 혹시 우울증 한번 안 오셨나?
예, 좀 조울증처럼 약간 자살하고 싶은 충동도 있고 맨날 이제 울고 항상 그냥 의욕이 없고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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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본인이 이게 신의 가물이거든. 어디 가서 봐도 신의 가물이라고 해. 신의 가물로 가물 많은 여자가 시집 몇 번 간다고 편안하겠어? 본인이 사실은 이 사주는 결혼을 안 했어야 맞는 사주야. 결혼하면 힘들어.
음,
자식한테도 자식을 키우기도 힘들고 자식한테도 미안한 점이 많았을 거야.
예,
이 사주는 결혼을 안 하고 수녀가 되든지 아니면 중이 되든지 머리 깎고 오는다 절로 가서 살아야 할 사주가 결혼을 하다 보니까 신의 가물로 이런 일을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본인이 지금 돈 때문에도 많이 어렵고 또 남편이 지금 저한테 점을 보러 온 거는 우리 남편이 지금 구치소에 가 있는데 언제쯤 나오나 궁금해서 오신 것 같이 보이는데 맞으신가요?
예, 네, 예, 예, 맞아요. 네,
근데 남편이 작년에 들어가셨나 구치소에?
네, 작년에.
근데 이분이 관재에 엮여 있는데 이것 말고도 전자에 또 관재가 좀 있지 않았을까?
<laughs> 네.
응? 그래서 이분이 변호사 없이는 절대 나오지를 못합니다.
음,
그냥은 이분이 빌어도 그냥은 나올 수 있는 것 같지를 않습니다. 이분이 조금 안 좋은 상태에서도 관재를 받기 때문에 쉽사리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음,
올은 지나서 내년 정 1, 2월이니까 2, 3월 못 다가 그때 가서 나오시면 모를까 지금은 남편이 쉽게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아,
근데 어디서 점을 보셨다며?
예, 다른 데서 남편이 들어가기 전에 점도 받고 굿도 했어요. 했는데도 관재 문제 없다 했었거든요. 근데 두 달 있다가 갑자기 들어갔고 또 들어간 다음에도 제가 답답해서 또 갔어요. 다른 데 유명하다는데 갔는데 거기서는 한 달 뒤에 나온다, 또 금방 나온다 그러면서 뭐 또 하라 그래갖고 또 없는 돈에 또 가서 또 했는데도 계속 지금 8개월째 됐는데 못 나오고 있고 계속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아, 이분은 쉽게 못 나와.
네.
왜냐하면 이분이 쉽게 말하면 뭐 우리는 범죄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기서중지 기간에 또 범죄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큰 범죄라는 건 아니에요.
음, 네.
쉽게 해서 집행유예 달고 있는 상황에서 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분은 변호사 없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실리는데.
국선 쓰면은 못 나오는 거네요.
예?
국선 써갖고는 안 되네요.
글쎄, 그거는 저희는 뭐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 아니고 무당이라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은 여하튼 이분은 변호사를 좀 선임해야 내년 가면 나올까, 그냥 쉽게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음, 음,
그러시고 본인 지금 본인의 집안도 편치 않아요.
음.
본인뿐만이 아니고 본인의 산벌의 신의 가물로, 응? 본인이 신의 가물로 본인 식구들이 잘 안 풀릴 것 같은데,
최근에 남동생이 되게 착실했는데 저희 집에 이제 시골에 땅하고 있는 거를 얘가 갑자기 카지노 가서 재산을 다 탕진했어요.
본인, 음,
얼마 전에.
음, 음.
걔가 너무 착실한 애라서 지금 엄마도 너무 충격 먹고 지금 완전
옛날에 유전적으로 우리 같이 한 대 걸려 한 대씩 무속인이 좀 나와야 되는 집안이거든.
음,
근데 본인 내가 무속인이 나와야지 집안이 좀 편안한데 그렇지 않았어. 본인 신의 가물로 지금 안 좋은 일을 이렇게 겪고 있고, 본인이 태어났을 때 본인이 상문살을 끼고 태어났거든.
음,
그래서 본인이 10대 잡아, 10대, 20대, 30대 채 못 가서 혹시 거리에 다니면서 뭐 강도를 만난다든지 아니면 모르는 사람한테 뭐 성추행을 당했다든지 그런 일을 겪고 넘어가셨어야 되거든.
음. 저 솔직히 그 남자 문제 때문에 위험 느낀 게 솔직히 10번도 넘어요.
응?
혼자 그냥 가는데 따라가고 이렇게 막 성폭행을 한다던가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또 집에 막 쳐들어오려고 문 부셔서 막 경찰 부르고 막 또 성병 환자들을 막 뒤에서 따라오고 한 10번도 넘어요.
음, 음.
제가 이런 게 겪었던 게.
세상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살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남자에 대한 굉장히 불신이 많이 커졌어요, 지금.
마음고생 많으셨겠어요.
네.
이게 사주가 신의 가물로 본인 내가 신의 신가물로 이런 일이 많이 벌어졌는데 참 안타깝네요. 사시는 동안 이렇게 힘든 일을 많이 겪으셨고, 어? 또 본인은 남편이 금방 나왔으면 하는 마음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빌기도 빌었다마는 아직까지는 남편이 나오지 않고 계셔서 힘든 마음으로 찾아오셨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내년 변호사를 선임하셔야지 내년 구정 지날까, 응?
음,
봄 가기 전에 정 1, 2월, 2, 3월에 못 나가서 나오면 그때 나오시지. 응. 제가 바로 나온다는 말씀이 안 나오네요. 응. 우리 할아버지들이 그러시네.
음, 아, 네.
응. 올해는 나오기가 힘들다고. 응.
아, 그래요. 더 빨리 나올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어요?
그래서 뭐 일단 빨리, 왜냐하면 제업이 좀 젖이지 않을까. 응?
음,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딴 데서는 뭐 올해 나온다, 뭐 관재 없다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할아버지는 올해는 힘들고 그것도 변호사 선임했을 때 내년 정 1, 2월 3, 4월 안에 이분이 그때 나오면 나오지 지금은 나올 수 있다고 나오지는 않습니다.
음,
남편이 나오셨으면 걔가 천선했으면 좋겠고 반성 많이 했으면 좋겠고 본인도 본인이 좀 중심을 잘 잡으시고 내년까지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돌아가시면 빨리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지금 막 점사가 끝났는데 혹시 현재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제가 남편 관재 문제로 솔직히 굉장히 많은 곳에 많이 존보러 다녔었어요. 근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정말 이번에도 틀리면 마지막이라 다시는 내가 점사 보지 않겠다 정말 그런 명세하고 왔는데 정말 다른 데서서 말하지 않았던 거 여기 비선당 선생님께서 다 얘기해 주셨고, 다른 데서는 저희 남편이 과거에 전과 기록이 있는 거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비선당 선생님 그것도 아시고, 또 누범기간이라서 제가 더 많다는 것도 비선당 선생님도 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도움도 어떻게 어떻게 해가라고 그 방법을 제시해 주시니까 제가 너무 답답했거든요. 다른 데는 가면 뭐 굿하면 된다 해서 제가 없는 돈에 막 빌려서 굿을 했는데도 남편이 오히려 관재로 들어가고, 들어간 다음에도 또 이렇게 뭘 하면은 또 빨리 나온다 그래갖고 했는데 전혀 지금 8개월이 지났는데도 전혀 소식이 없고 해서 너무 답답해서 제가 정말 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제가 여기 온 거였는데, 다행히 어떻게 해서 변호사를 사고 그렇게 잘 되면 뭐 내년 초쯤에 나올 수 있다 하니까 제가 좀 답답함이 좀 해결이 되고 어떤 방법이 나오니까 좀 숨이 쉬어지는 거예요. 그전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너무 답답하고 막연하고 희망이 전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어떤 미래에 대한 또 희망도 좀 생기고, 내가 언제까지 아 그러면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살아야겠다는 어떤 또 힘도 생기고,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도움도 받고.
이렇게까지 몸고생하시고 마음고생하시면서 그분이 아니면 안 되는 이유가
왜냐하면 저도 이제 사주를 보면 제가 일부 종사 안 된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저희 남편도 사실 혼인신고만 3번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3번 한 사람이, 저는 한 번 이혼했지만 남편 3번 이혼한 사람인데, 서로 이제 과거가 있고 어려운 사람끼리 만났고 서로 이제 사연도 많고 하다 보니까 마음적으로는 너무 의지가 되고 서로 많이 이렇게 마음이 많이 통했어요. 저희 남편도 뭐 전문 사기꾼도 아니고 그냥 어쩌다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좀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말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건데, 그래서 서로에 대한 이제 믿음도 있고 서로 의지가 있고 서로 이제 사주가 좀 서로 그렇다 보니까 그냥 서로 그냥 돈이 있든 없든 열심히 살면 되지 않겠나 그런 마음으로 저는 그냥 진심으로 이 사람을 대하고, 이 사람도 정말 우리도 나이가 이제 있으니까 그냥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저희가 서로 의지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저는 이 남편이 빨리 나와서 다시 또 열심히 살 생각이거든요.